本先生通して信者の模範という主題で御言葉を語ります。오늘은 신자의 모범이라는 제목으로 본조 교육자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겠습니다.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3からですね。
それでは、はじめに賛美を捧げさせていただきます。いつでも主の御顔見よ、平和の主を仰ぎ見よ、心の弱い時には慰めの主に祈ろう。目を上げ主を見よ、煩いは主に任せ、いつでも主の御顔見よ、救い主キリスト。アーメン。
네, 할렐루야, 主を褒めたたえます。
聖徒皆様の上に神様の恵みと平安、祝福が豊かにありますように。
성도 여러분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テサロニケは自由都市で、ローマの属州マケドニア、北ギリシャの首都でした。
데살로니가는 자유도시로서 로마의 속주인 마케도니아 수도이지요.
今日のテサロニキは北ギリシャの繁栄する近代都市で、北ギリシャの政治の中心地であり、アテネに次ぐ大都会です。
오늘날 데살로니가는 북그리스도 번영하는 근대 도시로서 북그리스도의 정치 중심지이고 아테네 다음가는 대도시입니다.
テサロニケ教会は、パウロがシラスとテモテと共に第二次伝道旅行でピリピを去った後、紀元50年頃建てられました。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실라와 디모데와 함께 2차 전도여행을 떠나서 빌립보 떠난 후 주후 50년경에 세워졌죠.
パウロはテサロニケに来てからいつものように会堂を訪問しました。
바울은 데살로니가에 가서 어느 때와 같이 회당에 방문했습니다.
3つの安息日にわたり、パウロは会堂の改修に彼らの旧約聖書に基づいて彼らと論じました。
세 안식일에 걸쳐서 바울은 회당에 있는 회중들에게 구약 성경에 근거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救い主は苦難を受け、死人の中からよみがえられるよう定められており、したがってイエスこそは救い主であるということを確信させようとしました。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것에 대해서 증명한 것입니다. 확신한 것입니다.
群衆のうちのある者は彼のメッセージを信じました。
군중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복음을 듣고 믿었습니다.
その中には多数の神を恐れる異邦人が含まれていました。
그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しかし、その結果起こった会堂の権威者と宣教師たちとの間の反目は民衆の混乱を引き起こすに至りました。
그러나 그 결과로 인해서 회당에 권위 있는 그 당회장과 선교사들 가운데 반목은 민중의 혼란을 야기되게 하였습니다.
使徒の働きの17章の8節からですが、こうしてそれを聞いた群衆と町の役人たちと不安に陥れました。
그것을 들은 마을 사람들은 불안하게 빠졌죠.
彼らはヤソンとその他の者たちから保証金を取った上で釈放しました。
그들은 야손과 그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이렇게 석방한 것입니다.
兄弟たちはすぐさま夜のうちにパウロとシラスをベレアへ送り出しました。
그래서 형제들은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이렇게 급하게 보냈습니다.
彼らがこうして余儀なくテサロニケに残してきた若い教会は激しい迫害にさらされていました。
이렇게 해서 그렇게 갑작스럽게 남겨둔 데살로니가 교회는 엄청난 박해를 이렇게 받게 된 것입니다.
パウロは回心者たちの身の安全を心配していました。
바울은 회신자들의 그 몸을 걱정하였습니다.
このことから信者の模範とのテーマで御言葉を取り次がせていただきます。
이런 배경에서 신자의 모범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기 원합니다.
1番目としてパウロが取った行動です。
첫 번째, 바울이 취한 행동인데요.
使徒の働きの17章10節に、兄弟たちはすぐさま夜のうちにパウロとシラスをベレアへ送り出したとありますように、
사도행전 17장 10절 말씀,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저희가 유대인의 회당에서 들어가니라 했습니다.
ベレアに行ってからパウロは一人で旅を続け、アテネに行きました。
베레아에 가서 바울은 혼자 사역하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아테네로 갔습니다.
テモテとはそこで落ち合ったようです。
디모데는 그것을 만난 듯합니다.
テサロニケ3章1から3節。そこで私たちはもはや我慢できなくなり、私たちだけがアテネにとどまることにして、私たちの兄弟であり、キリストの福音において神の同労者であるテモテを遣わしたのです。それはあなた方の信仰についてあなた方を強め、励まし、どのような苦難の中にあっても動揺する者が一人もないようにするためでしたとあります。
데살로니가전서 3장 1절 3절 말씀이죠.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테네에 머물기를 좋게 여겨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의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누구든지 이 여러 환난 중에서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パウロは彼の信仰を強めて励ますためにテモテをテサロニケ教会へ送ったのです。
바로 그들의 신앙을 격려하고 견고케 하기 위해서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로 보낸 것이죠.
パウロは回心者たちの身を非常に心配して、果たして彼らが試練に耐え抜くかどうか不安を感じていました。
바울은 신자들의 몸을 매우 걱정해서 그들이 시련을 견뎌낼까 견뎌 못할까 아주 걱정하며 기도했습니다.
急にテサロニケを去らなければなりませんでしたから、生まれたばかりのキリスト者共同体の設立のため、適切な教訓を十分与えなかったからです。
바울은 급히 데살로니가를 떠났기 때문에 갓 태어난 그 신자 공동체를 설립을 위해서 적정한 필요한 양육 교훈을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また彼はテサロニケの友人たちの腰を受けていたので、今は引き返すわけにはいきませんでした。
또한 그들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아는 분들로부터 여러 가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은혜를 갚고자 한 것입니다.
主に召された働き人、宣教師先生がいらっしゃっていますけれども、宣教地でいかにしてイエス・キリストを述べ伝えるのか、常に祈りながら考えていらっしゃいます。
주님께 부름받은 목회자나 선교사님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잘 전할 수 있을까 항상 기도하며 염려하며 고민하고 있습니다.
そして導かれた魂を愛して、父母が我が子を育てるように、魂の養育のために心配りをされています。
그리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영혼들 어떻게 하면 잘 세워드릴까 부모가 자녀하는 마음으로 좀 양육하고자 힘쓰고 있습니다.
2番目として、テモテの良い知らせとパウロの手紙です。
두 번째로 좋은 소식인 바울의 편지인 것입니다.
数週間の後に、テモテとシラスはコリントへ行っていたパウロのもとに帰ってきました。
몇 주 지나서 디모데와 실라는 고린도에 있는 바울에게 돌아왔습니다.
テモテはテサロニケ教会のキリスト者たちが試練の迫害に屈するどころか、信仰を守り、実際に自ら進んで福音宣教に励んでいたのです。
디모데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님들이 시련의 박해에 굴복하지 않고 믿음을 지킨과 실제로 복음 전도에 힘쓴 것을 보고했습니다.
また、パウロが彼らに語ったキリストの再臨についてもっと教えてほしい問題もありました。
또한 바울이 그들에게 말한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더욱 가르침이 필요하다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本文1節から3節です。パウロ、シルワノ、テモテから父なる神および主イエス・キリストにあるテサロニケ人の教会へ、恵みと平安があなた方の上にありますように。私たちはいつもあなた方すべてのために神に感謝し、祈りの時にあなた方を覚え、絶えず私たちの父なる神の御前に、あなた方の信仰の働き、愛の労苦、主イエス・キリストへの望みの忍耐を思い起こしています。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무리를 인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마다 너희를 말함은 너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쉬지 않고 기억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2節にありますように、パウロとその友はテサロニケの回心者たちを守っておられる神様に感謝を捧げ、また回心者のために熱く祈っていることが伝わってきます。
사도 바울은 그 회심자들을 돌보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그들을 위해서 감사하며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仙台愛の教会の生徒皆様も日々に神様から守っていただいています。また、安牧先生をはじめ、背後で互いに祈りが捧げられていることを覚えましょう。
사랑의 교회 성도님들도 하나님께서 친히 돌보심을 기억하시고 또 우리 목사님과 우리 교육장님, 목자분들이 늘 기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 바라겠습니다.
3節では、パウロとその友はテサロニケの回心者たちがキリストの恵みと証に固く立ち、それにあふれていることを耳にして、その喜びを書き表しています。
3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과 그의 친구 데살로니가의 회심자들이 그리스도의 은혜를 간증하고 증거하고 그것에 넘치고 있다는 사실을 기쁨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テサロニケ人の信仰、愛、希望が信仰生活として行動の中に現れていることを喜んでいることがわかります。
데살로니가교회 성도님들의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신앙생활 속에서 삶 속에서 나타나는 것을 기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信仰の働きは日々に御言葉を読み、黙想し、実践することで強められます。
믿음의 역사는 매일매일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순종할 때 한 역사하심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愛については第一テサロニケ4章9節にこのように記されています。
사랑에 대하여서는 데살로니가전서 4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兄弟愛については何も書き送る必要がありません。あなた方こそ互いに愛し合うことを神から教えられた人たちだからですと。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가 친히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할렐루야.
主イエス・キリストへの望みの忍耐は絶えることがありません。
주 예수님께 대한 소망 인내는 끝나는 것이 없습니다.
3番目として、信者の模範としてです。
신자의 모범 세 번째입니다.
本文の4節から8節には、神に愛されている兄弟たち、あなた方が神に選ばれたものであることは私たちが知っています。なぜなら私たちの福音があなた方に伝えられたのは言葉だけではなく、力と聖霊と強い確信によったからです。また私たちがあなた方のところであなた方のためにどのように振る舞ったかはあなた方が知っています。あなた方も多くの苦難の中で聖霊による喜びを持って御言葉を受け入れ、私たちと主に習うものになりました。こうしてあなた方はマケドニアとアカヤとのすべての信者の模範になったのです。主の言葉があなた方のところから出て、マケドニアとアカヤに響き渡っただけでなく、神に対するあなた方の信仰はあらゆるところに伝わっているので、私たちは何も言わなくても良いほどです。
본문 4절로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의 복음이 말로만 너희에게 이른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떠한 사랑했던 것은 너희 아는 바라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도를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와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는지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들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너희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진 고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할렐루야.
パウロたちは、テサロニケの兄弟たちは神様から愛されている兄弟たちであり、神様から選ばれた方々であると知って、神をあがめ、喜ぶことができました。
바울 일행은 데살로니가 교회 형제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요, 하나님 택하심 받은 자로서 높이 기쁘게 한 것을 하면서 감사한 것입니다.
福音を述べ伝えたときに、聖霊様が豊かに働かれました。
복음을 전할 때 성령께서 다양하게 풍성하게 역사하셨습니다.
ただ口先の言葉としてではなく、聖霊による力によって福音が兄弟たちの魂に強い確信を与えてくださいました。
단지 말로만 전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과 그 확신 가운데 어떠한 체험적으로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このことはテモテが持ち帰った報告によって確証できました。
이 내용은 디모데가 가져온 보고서에 써 있습니다.
この小さな群れが迫害を受け、御言葉の教師が取り去られたにもかかわらず、聖霊による喜びを持って御言葉を受け入れ、パウロたちと主に習うものとなりました。
이 작은 무리가 박해를 받아 말씀의 사역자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기쁨을 가지고 말씀을 받아 바울과 주님께 배운 자가 되었습니다라고 보고했죠.
こうしてテサロニケの兄弟たちはマケドニアとアカヤとのすべての信者の模範になったのです。
이렇게 해서 데살로니가 형제들은 마게도냐 넓은 지역 아가야 지역의 본이 된 것입니다.
このローマの支配下にあったマケドニアとアカヤ2つの州は、ともに現代のギリシャ地域の大部分を占めていました。
당시 로마 지배하였던 마게도냐와 아가야는 이 두 주는 현대 그리스 그 나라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ピリピはマケドニアの主要な教会、コリントはアカヤの目覚ましい教会でありました。
빌립보 교회는 마게도냐의 주요 교회이고 고린도는 아가야 괄목할 만한 교회였습니다.
こうした中で主の言葉がテサロニケ教会から出て、マケドニアとアカヤに響き渡っただけでなく、神に対する彼の信仰があらゆるところへと伝わっていったのです。
이런 가운데 주의 말씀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해서 나와서 저 북쪽 마게도냐 아가야와 남쪽에 있는 그 지역마다 펼쳐져서 그 믿음이 여러 각처로 이제 증거된 것입니다.
4番目として、使徒の宣教です。
다섯 번째로 사도의 수고입니다. 선교입니다.
本文9、10。
私たちがどのようにしてあなた方に受け入れられたか、またあなた方がどのようにして偶像から神に立ち返って生ける誠の神に仕えるようになり、また神が死者の中からよみがえらせなさった御子、すなわちやがて来る御怒りから私たちを救い出してくださるイエスが天から来られるのを待ち望むようになったか、それのことは他の人々が言い広めているのです。
본문 9절 10절 말씀이죠. 저희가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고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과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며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신다 말하니 이는 장래 노하시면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라. 할렐루야.
テサロニケ教会のメッセージは、すでに起こったイエス様の死と復活であります。
데살로니가교회에서의 메시지는 이미 일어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使徒の働きの17章4節を見ますと、ユダヤ人の教会会堂でありましたが、そこには神を敬うギリシャ人が大勢おり、貴婦人たちも少なくなかったのです。
사도행전 17장 4절 말씀에 보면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쫓았다고 말씀합니다.
その中の人々がパウロが語る福音、キリストが苦しみを受けて死なれ、死者の中からよみがえらなければならないこと、このパウロが伝えているイエスこそキリスト、すなわち油注がれたお方、救い主であることがはっきりと分かったのです。
그런데 사람들이 바울의 전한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셔서 라는 말씀을 받고 바로 예수님이 바울이 전한 예수님이야말로 그리스도의 기름 부음 받은 자요 그리스도 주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알게 된 것입니다.
そして異邦人と呼ばれていた人々が偶像から神に立ち返って生ける誠の神に仕えるようになったのです。
또한 이방인이라고 불리던 사람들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게 섬기게 된 것입니다.
これからは主の日に起こるイエスの再臨についてです。
이어서 주의 날에 일어날 예수님의 재림에 관한 말씀인데요.
その再臨の時には、イエス様の死と復活を信じる者はイエス様のよみがえりに預かり、永遠に主と共に生きることになるのです。
그 재림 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자들은, 즉 세례받은 연합된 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하고 영원히 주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第一テササロニケの4章15から17にはこのように記されています。
데살로니가전서 4장 15, 17절 말씀입니다.
私たちは主の御言葉の通りに言いますが、主が再び来られる時まで生き残っている私たちが死んでいる人々に優先するようなことは決してありません。主は号令と御使いの頭の声と神のラッパの響きのうちにご自身天から下って来られます。それからキリストにある死者がまず初めによみがえり、次に生き残っている私たちがたちまち彼らと一緒に雲の中に一挙に引き上げられ、空中で主と会うのです。このようにして私たちはいつまでも主と共にいることになります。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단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우리 예수 붙은 우리들도 함께 일어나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今、日本は本当に偶像に満ちていますけども、このような偶像から誠の神に立ち返って生ける誠の神に仕えるものとされますように。
지금 일본의 많은 영혼들이 우상 속에 빠져 있습니다. 이 영혼들이 우상에서 떠나서 돌아와서 참 하나님을 경배하도록 예배하도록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この再臨のあることを信じて待ち望むものが起こされますように。
예, 주의 재림이 있음을 우리가 인정하고 정말 생각을 가지고 항상 주의 재림을 준비하고 삽시다.
結論としまして、パウロとシラスとテモテは当時ローマの特州マケドニア、北ギリシャの首都に来て、ユダヤ人の会堂で3つの安息日にわたり会衆に彼の旧約聖書からイエス・キリストの死と復活を伝えました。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 디모데는 로마의 속주 마게도냐에 와서 유대인의 회당에서 세 안식일 머물면서 회중에게 구약성경에 기초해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선포했습니다.
その中の多数の神を恐れる異邦人が信じました。
그런 가운데 다수 하나님 경외하는 이방인들이 믿게 되었습니다.
ところが会堂の権威者がパウロたちと反目することになり、民衆を巻き込んで騒動となりました。
그런 가운데 회당장이 바울 일행과 반목하여서 민중이 둘러싸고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彼らはヤソンと他の者たちから保証金を取ったヤソンと兄弟たちの幾人かを釈放しました。
그들은 야손과 다른 사람들이 보증금을 받고 야손과 형제들을 몇 명을 석방했습니다.
これを機に兄弟たちは即夜のうちにパウロとシラスをベレアへ送り出しました。
이것을 계기로 형제들은 밤중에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냈습니다.
パウロがテサロニケに残してきた若い小さい群れは迫害にさらされることとなり、養育も十分に受けていない群れが心配でなりませんでした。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남겨둔 갓 태어난 작은 회중들이 박해를 받아 양육도 충분히 받지 못함을 보고 걱정한 것입니다.
それでコリントに来てから別れて行動していたテモテと落ち合って、なんとか群れを励ますことと様子を確認すべく、彼をテサロニケに遣わしたのです。
그래서 고린도에 도착하여 분리 행동하던 디모데 만나서 무리를 위로하고 영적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디모데를 그리로 보낸 것입니다.
数週間してパウロのところへ戻ったテモテは、テサロニケの改宗者たちが信仰に固く立ち、愛を持って神と人とに仕える希望を持って信仰生活をしていることを伝えたのです。
몇 주 사도 바울에게 돌아온 디모데는 데살로니가 교회 개종자들이 믿음의 사랑과 하나님의 이웃에 대한 섬기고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것을 정말로 좋은 소식을 전한 것입니다.
パウロはこのことを非常に喜んで彼らを励まし、またいくつかの質問への答えと答えを御言葉の中から記し、手紙を届けるようにしたのです。
바울이 이것을 매우 기쁘게 여겼고 그들 위로하고 또 몇 개의 질문에 대해서 답을 기록한 것을 편지 형태로 보낸 것입니다.
テサロニケの改宗者たちの信仰生活と証、宣教がなんと広いマケドニア、アカヤのすべての聖徒たちの知るところとなっていたのです。
데살로니가 교회 개종자들의 신앙생활과 간증, 전도가 넓은 마게도냐 아가야 성도들에게 알려진 것입니다.
パウロはテサロニケの兄弟たちはマケドニアとアカヤとのすべての信者の模範となったと主にあって喜び感謝しました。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 마게도냐 아가야 모든 민들의 복음이 된 것을, 본이 된 것에 대해서 기뻐하며 감사한 것입니다.
私たちもテサロニケの兄弟たちに習い、信仰の働き、愛の労苦、主イエス・キリストへの望みと忍耐を持って主を証しするものとされましょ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를 본받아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 소망, 인내를 가지고 증거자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う。また、主イエス様が裁き主として再臨されることを信じ、待ち望むものとされましょ
또한 예수님께서 재림주로서 심판주로 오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주의 재림을 준비한 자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う。お祈りいたします。
기도 올리겠습니다.
主なる神様、あなた様の尊いお名前を賛美し、感謝を捧げます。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주의 거룩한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パウロとシラス、テモテを通して伝えられた福音がテサロニケで信仰の実を結ぶものとされたことを感謝し、主を褒めたたえます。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를 통해 전파된 복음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의 열매를 맺게 된 것을 주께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仙台愛の教会もテサロニケの教会のように信仰に固く立ち、イエス様の十字架と復活を恥じることなく述べ伝えるものとしてください。
현재 사랑의 교회도 데살로니가 교회와 같이 믿음에 굳게 서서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자랑하고 선포하는 교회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今、コロナで対面伝道が難しいですが、お便りを出したり、トラクトを用いたりして、メディア宣教に励むものとしてください。
지금 코로나에서 대면 전도가 많이 힘들지만 전도의 편지와 전도지 돌리는 것과 그리고 멀티미디어 활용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また、ホームレス給食活動や南三陸教会の支援活動を通して愛の奉仕を用いてください。
또한 홈레스 급식 봉사를 비롯하여서 산리쿠 교회 지원 활동을 통해서 사랑의 봉사가 더욱 활성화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こうした具体的な働きがやがて実を結ぼうとなりますように用いてください。
이러한 구체적인 사역이 언젠간 열매 맺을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영광 돌립니다.
イエス様の尊いお名前によって感謝し、お祈りいたします。
예수님의 존귀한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